잊을 수 없는 명품 배우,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로 우리 곁을 웃고 울게 했던 박용식님께서 십일 년 전 이천십삼 년 팔월 이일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특히 전두환 전 대통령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지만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 신군부가 권력을 장악하면서 방송계에는 두 가지 암묵적인 금기가 있었는데, 첫 번째 금기는 전두환의 아내 이순자의 이름을 딴 순자라는 이름의 배역이었고, 두 번째 금기는 전두환의 외모를 닮은 탤런트 박용식이었습니다. 그렇게 외모가 전두환과 닮았다는 이유로 방송 출연이 금지되었고 생계를 위해 방앗간을 운영하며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러다 노태우 정부가 들어서면서 다시 연기 활동을 재개해 많은 인기를 얻었으며 전두환 역을 자주 맡았습니다. 운명의 기로에 선 이천십삼 년 캄보디아에서 영화 시선 촬영을 마치고 귀국한 뒤 유비저균에 감염되어 패혈증으로 사망했으며 이는 국내 첫 사례였고 향년 육십칠 세였습니다. 유비저균은 더러운 물이나 흙을 통해 옮는 무서운 병으로 한 번 걸리면 네 명 중 한 명은 목숨을 잃을 정도로 위험하기에 여행 갈 때 조심하길 바라며 박용식 배우님의 삼가고인의 명복을 빕니다.